미국과 한국이 내년도 방위비 분담금 규모를 정하기 위한 협상을 다음 주부터 시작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이 지금보다 더 많은 공평한 몫을 기여해야 한다는 기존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첫 소식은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한국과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SMA 협상을 오는 22일부터 24일까지 하와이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18일 관련 자료를 통해 한국이 미한 동맹을 위해 상당한 재원을 제공하는 것에 대해 감사한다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더 많은 공평한 몫을 기여할 수 있고 기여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해외 주둔 미군 비용 유지는 미국 납세자가 져야 할 부담이 아니라 그 혜택을 보는 동맹국과 협력국이 함께 공평하게 부담해야 할 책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미한 동맹을 지속 강화하며 양측 모두의 공정하고 공평한 협상 결과를 모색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본격적인 협상을 앞두고 한국의 분담금 인상 방침을 다시 확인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번 협상에서 미국은 제임스 드하트 국무부 방위비 분담금 협상 대표가, 한국은 경제관료 출신인 정은보 방위비 분담금 협상 대사가 각각 협상단을 이끕니다. 앞서 양측은 지난달 서울에서 1차 회의를 열었지만 새로운 수석 대표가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는 것은 처음입니다. 쟁점은 방위비 분담금 인상 폭입니다. 올해 미국과 한국은 지난해보다 8.2% 인상된 1조 389억 원, 약 9억 2,380만 달러의 협정에 합의했습니다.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는 최근 한국 언론과 인터뷰에서 인상 규모와 관련해 각각이 요구하는 중간 어디쯤에서 절충안으로 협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 언론들은 미국이 올해보다 5배 정도 많은 약 50억 달러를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한국 외교부는 하와이 협상 일정을 발표하며 합리적 수준의 공평한 방위비 분담을 한다는 기본 입장에서 미국과 긴밀히 협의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